천연이에요, 이거?
아, 팔았어요?
회장님 드려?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손 한번 드시고. 제가 저 유튜버를 하는데 여러분 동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심심하면 뭐 내 얼굴 한번 보려면 보십시오.
그래요.
자, 본다. 뒤에 당긴다. 이렇게 보시고 우리 저 강 회장님 자 보고, 우리는 이제 분류는 아니니까 여기 묻지마 같으면 못 쓰는데.
자, 좋습니다.
다음에 또 묻지마 하나 해갖고 올려드릴게요. 여러분 한번 따라 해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따 또 산에 가서 또 뵐게요. 안녕하세요, 승기사입니다. 오늘은 저 농협산악회, 예, 농협산악회에서 산행길에 왔습니다. 여기 산이 하늘길 산이라 합니다. 네, 전화 오네. 용궐산 자연 식물원에서 출발해 가지고, 예, 여기 또 방역을 이렇게, 예, 여기는 뭐 QR코드도 없고, 뭐 없고 그냥 080도 없고 그냥 아날로그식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.
프랑크도 없고 기계.
적어놓고 또 안에 들어가겠습니다. 용궐산 치유의 숲, 예, 하늘길, 예, 이렇게 돼 있고, 손님들이 아마 어디쯤 갔을까? 예. 하여튼 그만큼 올라갔을 겁니다. 저도 조금 손님들 뒤따라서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단풍이 아주 곱게 물들었네요. 사방팔방. 여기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아직은 단풍이 많이 안 졌습니다. 용궐산 하늘길.
하늘길이고요. 하늘길이 좀 황천길? 하늘길? 좀 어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돌아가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차에 손님들 내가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. 일찍 온 사람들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내려갈랍니다. 여기 용궐산은 아직 입장료 같은 걸 안 받습니다. 아마 이 안에 암자 같은 거 하나 있는데 문화재 관람료라고 그 모든 산 입구에 다 있죠. 근데 여기는 없습니다. 입장료를 안 받고 있고요. 오늘 평일인데도 아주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. 차가, 승용차들이 많이 오고, 관광차는 제 차 하나밖에 없어요. 관광 단체 손님은 별로 안 오고, 일반 승용차들은 수없이 많이 오네요. 예. 승용차들은 엄청 많이 오네. 아, 여기 산이 그렇게 또 인터넷 나오고 텔레비전 나와가지고 하늘길, 예, 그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소문이 나가지고 일반 사람들도 많이 온 것 같아요. 여기는 야외라 조금 마스크 벗고 방송하겠습니다. 오늘 평일인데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.
네.
등산객들이.
아, 그게 뭐 검사하시는 거예요?
예, 예, 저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.
아, 예, 예.
예. 평일인데도 굉장히 차가 많이 들어와 있고요. 이씨부터 전화네.
있어요. 다리 뭐 횡다리 그 건너편 절이 있어.
응.
절에서 건너서 그 능선 타고 가면은 저 구름다리가 나와.
그러면 정모 그 밥 먹고 시간 있은 게 구름다리 한번 갔다 올란가?
간다고 했어요. 20분 올라가는데 20분.
왕복 넉넉 잡고 한 시간입니다.
빠르면.
나도 한번 가볼래.
예.
앞전에 코로나 때 가니까 못 가게 문제 해붙더라고.
예, 예. 제가 작년에 그거를 다녀와갖고, 우리도 바로 그거 가려고 준비 다 했다가 코로나가 더 심해져갖고 못 갔잖아요.
괜찮아요. 경치. 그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다리가 됐는데 뒤에
예? 모자요? 모자 뒤에 있잖아요. <laughs>
긴 다리였는데 10m 내렸어. 그 뒤에가 뭐더라 군부대가 있어. 우리나라 제일 긴 다리거든. 근데 10m를 내리기 때문에 좀 더 짧아졌지. 원래 그 위에가 봉이 있어요. 거기다 하려고 했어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우리 안주가 없어도 한 잔씩 하세요. 그럽시다.
몇 사람이 부족한 것 같은데?
자, 형님아. 복분자야.
아니, 꼭 그러신 분이 있고, 폼이 일만 이상 같아.
산 타고 딱 내려와서 이거 써져 딱 해야지.
해필 아우리가 12일에서 15일 연기 잡았어요.
몸이 풀린디.
우리 공판 없는 날 잡는다고 15일 잡았는데.
이거 내려와서 한잔 하는 거 이게 보약이요.
야, 송구도 한 잔 줘.
이거 술이 아니고.
형님.
저번에 비 온다고 연기했어.
예.
여기는 실컷 올랐다며, 좋아자. 돼지고기 다 먹었어? 사랑 했어, 안 했어?
형님, 이리 오쇼. 예? 형님! 이리 와.
기어.
기어가요? 싣고 오다가? 그 운전이 너무 설고 이상하다, 야. 속도가 빠르지.
불안해, 불안해.
예. 아이고, 불안하다.
외국인들이 운전한 거.
뭐지, 막 바쁘더만.
이 김치가 맛있네. 아까 돼지고기 안
다 퍼버렸어요?
안 보인다고 자네 오줌 싸고 있더만 저쪽에다 대고. 또 내려먹기 자네 저기서 오줌 싸고 있어. 거기서 안 땄다 어디 녀석이. 여기도 우리도 저기 돌아갖고 찻길로 내려갔어. 다리가 있더만. 그래갖고 내려갖고 또 저리 건너가고 저기도 저 컵 줘야 돼. 컵 놓고 매니까.
그 회원들이 저기 저 팔각정을 보고 왔답니다. 저 팔각정 이거 보이시죠? 예, 여러분은 끝까지 안 올라갔어도 그림으로 보세요.
다 보이지.
예, 산행을 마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핫한 매운탕이라고 여기 섬진강변에 있는 건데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보통 예약 않고 오면 한 30분씩 기다려야 됩니다. 안에 들어가서 식사하겠습니다. 식사하러 들어왔습니다. 여기 2층인데 우리 손님만 딱 받네요. 저 밑에도 엄청 손님이 많이 왔는데 우리
여기를 예약했어.
여기를
우리 숫자.
그렇구나. 그리
들어가시게.
응? 아니. 자,
이리 와. 자네는 뭐 마실까?
네?
자네는 뭐 마셔?
저는 이거 계십니까? 네. 아니, 회장님이요. 1년 반 만에 만났는데. 네. 다음에 만납네. 다음은 다음이지요.
건배 한번 세 번 해야 돼.
잘 들으시고 오늘 산행 저기 즐거웠습니까?
자, 술잔 좀 들어주세요.
예.
예.
잔을 들으십시오.
앞으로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또 즐거운 산행을 할 수 있도록 우리도 노력을 많이 하고 저기 건강을 위하여 하겠습니다. 건강을.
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술을 많이 먹는다니까.
나도 박수.
네.
또 총무님이 또 건배제 한답니다.
그럴게요.
갖고 가야지.
앞으로는 갖다가 이제 신화를 좀 쌓고 해야 되겠습니다. 네.
아니야, 근데 이제 못한 게 다시 하라니까 간다면 괜찮습니다.
오랜만에 뭘 하다 보니까는
은근히 우리 신혼여행 뒤끝 있다. 조심해라.
그러면 이번 제 인사 말씀 먼저 버스에서 못 하신 거 우리 신철재 회장님 두 번째 이제 건배사로 대신하겠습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초대 회장이나 마나 그럭저럭 2년 넘어가다 보니까 진짜 세월이 지났는데 오늘 많은 회원들이 오셔서 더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일 수라도 단초라도 하셔서 건강하게 이렇게 모습이 감사합니다. 건강을 위하여 하겠습니다. 건강을 위하여.
예! 아니 좋네.
고생했어.
석전에 치는데요.
지점장 소개도 안 했다고 내가 전 주문 들어갔습니다. 근데 딱 이상하게 우리 전 회장님은 말씀 안 하고 우리 지점장 회장님. 예. 바로 드시고 식사하시게요. 조용히. 아침 고생했어. 그걸로 돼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조합장님 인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대신하겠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 제가 올해 처음 지점장 하면서 정말 많이 도와주신 선배님들이시고 어르신들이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 언제 한번 이런 기회를 삼아서 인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올해도 참 많이 이렇게 수확이 많이 나서 제가 수매장에 있을 때 다들 웃으시는 모습을 보고 참 기뻤습니다. 또 올해 했으니까 내년 풍년농사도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건강하십시오 하면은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 모두 건강하십시오.
그러세.
오늘부터는 같이 그러세요.
아, 참. 안 시켜서 큰일 날 뻔했네. 이 좋은 말을 못 듣잖아. <laughs> 맛있게 드십시오.
네, 먹겠습니다.
끝내겠습니다.
아버님들 많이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이제 점점 따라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
난 당연히 하실 줄 알고.
원래 지점에서 근무를 안 하고 본점에서 총무 기획을 보면서 오랫동안 근무해놔서 아마 우리 지점 쪽 우리 조합원님 잘 모르실 거예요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러면 조합장님, 저 산악회마다 따로입니까?
예?
산악회 날마?
예. 아, 예.
아, 그러면 악수.
원래 담당입니다. 원래.
예,
나하고. 잘 통해야지, 나하고. 네, 전화 왔네. 청와대에서 전화 왔는가 봐. 회장님 가네. 네, 회장님. 끊을게요. 회원님들이 이제 뒤풀이로 막걸리 한 잔, 요 고추장 마을 왔습니다. 고추장 마을에서 한 잔 먹고 가신다고 해서 여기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 뒤풀이로 막걸리 한 잔 하고 계시네요, 저 앞에.
아니, 순천에 이것도 나와요.
저기서 회장님이 안 들어. 회장님.
엄청이 산 거 아니야?
아니요, 그냥 준 거다.
네?
회장님께서
상목이 산 거 아니냐고.
아, 좀 물어보지 마라, 그래서.
누가 사든가 서비스니까 마음대로 드세요.
한 대도
그리고
다
많이 사셔. 맛보고.
아니자. 저기 내가 옛날에 내가 순창에서 다녀보면 내가 순창을 많이 다녀봤거든.
그게 무슨 장아찌예요? 응? 장아찌 이름이?
저건 아주 모르구만. 여기서
장어 장아찌. 장어?
장어하고도 장아찌를 먹냐?
몸에 좋은 거 같고.
아.
아야, 뭐야?
이제 여기 강순옥 명인 장본 가구 장본가 고추장 체험장 여기 보시고 또 여기서 술 한 잔씩 하시고 또 여기 오셔가지고
기차로 해서 10,000원 사볼게요.
뭐요? 이거 많이 샀어?
예.
그래, 입맛 없을 때 여기 사갖고.
35,000원 해드릴게요.
예?
이거 두 개 저기요. 35,000원 해드릴게요.
35,000원.
네.
싸다 싸.
이거 싸게 드렸어요. 그거는 저 밑에 뭐 이런 거 이게 뭔 장아찌예요?
이거는
세 팩에 10,000원이에요. 어디 있어요? 이쪽에 있어요.
취나물하고
모둠은 뭐예요?
순창 장본가 조선간장.
8가지 장아찌입니다. 35,000원.
이렇게 해서 10,000원.
어디 한번.
예, 이것으로서 월출산 농협 산악회 산행을 마치고 뒤풀이까지 다 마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승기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